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국카대표 김시우.
현진아 딜러입니다.
네, 오늘 또 저희 A6 차량 오랜만에 가지고 왔는데 A6 차량은 제가 올리면 금방 팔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워낙 호응도가 좋아가지고 사실 에이식스를 제가 올려드리면 많은 분들이 놀라긴 해요. 왜냐면 어, 차량이 외관에 비해서 내부에 비해서 이런 옵션적인 거에 비해서 금액대가 되게 저렴하잖아요.
맞아요.
외제차 독일 삼 사 중에서 가장 감가가 잘 되고 가성비가 있는 차량은 아우디, 아우디 차량이 아닐까, 그 중에도 A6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가성비적인 면 그리고 승차감, 하차감적인 면에서는 금액 대비해서 에이식스는 외제차 중에 못 따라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에이식스는 강추다. 이 차량이 천만 원대라는 게 믿겨지시나요? 천만 원대라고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의 세련된 외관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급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디 뉴 A6 삼 점 오 TDI 다이나믹 차량입니다. 차량 신차 출고일은 십사 년도 십일월 최초 등록을 했고 십오 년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뭐 십육 년식이나 십칠 년식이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준신형의 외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완신형도 솔직히 막 엄청 많이 변하지는 않아요.
맞아요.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적으로 구형 같아 보이지가 않아요. 사고 이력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차량은 무사고차 기준에 어디 교환 있죠?
맞습니다. 펜다 교환 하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앞 펜다 교환 하나 들어가 있고 세부 상태에서 올 양호 받았습니다. 미세누유 한 건도 없고.
키로수도 좀 짧은 편이에요.
지금 주행거리 몇 마일이죠?
한 구만 구천 킬로미터, 한 십만 안 됐어요.
네, 맞습니다. 거의 십만 좀 안 되게 탔는데 구만 정도, 구만 구천 정도 탔는데 연식 대비해서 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주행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연평균 주행거리가 한 만 육천 정도 주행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승용차 기준에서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가 또 장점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가 육천만 원, 그쵸?
이 넘어요.
육천만 원 이상이 나오는 차량인데 천팔백만 원이라는 거는 거의 뭐 삼분의 일?
네, 육천만 원이 넘어요. 맞아.
네, 삼분의 일, 사분의 일 금액이기 때문에 원래 신차로 살려면 육천만 원 이상을 써야 되지만 지금은 어, 천팔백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다 라는 걸 생각했을 때 굉장히 가성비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어, 차량 절대 문제 있는 차량 같은 건 절대 아니고 저희가 고르고 골라서 많은 매물 중에 고른 차량이니까요. 매물, 어, 컨디션 면인 거는 면만큼은 저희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자, 저희 국가대표가 인증하고 소개하는 아우디 뉴 A6 모델 천팔백만 원짜리 한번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옵션 작동 여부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나 말씀드리는 게 차량 또 브라운 시트라서 일단 실내 보실 때까지 무조건 보세요.
맞아요.
실내도 기가 막 최고입니다. 자, 차량 외관부터 가시죠. 하자 없으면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앞에 그릴부터 보시고요. 본네트 봤을 때 지금 색상은 다크 블루 색상인데 얼핏 보면 검정색 같아요.
네, 멀리서 봐도 가까이서 봐도 검색하면.
네, 굉장히 매력적인 색상이 아닌가. 자, 본네트 위에도 하자적인 부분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투명합니다. 기스 하나 없죠. 굉장히 투명하고 밑에 범퍼들, 앞 펜다 쪽 단차들 다 잘 막고 있고요. 문제 전혀 없습니다. 전면 유리도 지금 썬팅도 잘 들어가 있고 유리 깨지거나 이런 금가거나 이런 현상들도 하나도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앞바퀴 같은데 휠기스가 약간 모서리에 있는데 그거 말고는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뭐 주행할 때는 문제가 되는 정도는 아니니까.
그리고 또 타이어 tread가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양호하다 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앞문 사이드미러 봤을 때 굉장히 기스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뭐 썬팅에도 문제 없고 문짝에도 뭐 돌방이나 콕 같은 것도 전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자, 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컨디션 너무 양호하고요. 썬루프도 들어가 있죠. 네, 이따 실내 보면서 또 볼게요. 자, 뒷문도 마찬가지 썬팅 문제 없고 문짝 문제 없고 쭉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쭉. 그리고 뒷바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뒷바퀴 쪽도 휠기스 살짝씩은 있어요. 당연한 거니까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이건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네, 뒷바퀴도 tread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쭉 차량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A6 삼 점 오 TDI 말씀드린 대로 로고 바뀌어 있고, 자, 후면 썬팅 잘 들어가 있고 문제 전혀 없습니다. 위에 트렁크 쪽에도 뭐 돌방이나 이런 까짐 현상들 안 보이고 있고요. 네, 그리고 보시다시피 파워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는 거 아시죠? 어우, 너무 깨끗한데요?
어, 먼지가.
네, 저 트렁크 지금 처음 열어봤는데 어, 여기 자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먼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밑에 쪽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뭐 전혀 문제되는 것도 안 보이고 있죠. 자, 파워 트렁크도 이렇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후미등도 보겠습니다. 전혀 문제점 안 보이고 있죠. 조수석 뒤 휀다 다 마찬가지 문제 없습니다. 뒷바퀴 휠도 전혀 문제 없고요. 뒷문도 기스 없고 어, 썬팅 잘 들어가 있고 앞문도 전혀 문제 없고 사이드미러 뭐 썬팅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바퀴 마찬가지로 가장자리 쪽에 휠기스 약간 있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쪽 앞에 헤드라이트 전혀 문제 없죠. 자, 이렇게 외관 쭉 봤는데 외관적인 거는 휠기스 약간 모서리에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는 거 말고는 전혀 문제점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관은 만점 줘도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그리고 휠은 소모품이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휠기스 같은 건 복원도 가능하고 아니면 교환도 가능한 거니까 제가 봤을 때 외관적으로 굉장히 양호하다 알고 내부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맛보기로 일단 브라운 시트 살짝 보여드릴까요? 어, 브라운 시트 너무 괜찮죠?
네, 너무 예뻐.
시트가 일반 국산차에 비해서 굉장히 진하게 들어가 있어요. 브라운 시트가. 도어락 잠금 해제 장치, 메모리얼 시트, 네 자리 모두 오토 창문, 전동 사이드미러. 네, 에이식스는 시동을 같이 걸어보는 게 좋아요. 또 이 낭만이 있지 않습니까? 이 트랜스포머 같은, 처음 봤을 때 놀랐습니다. 저는 A 한번 걸어볼게요. 자, 이렇게 화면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멋있게 굉장히 멋있게 올라오는 거. 어, 이제 어, 아우디 처음 타본 친구가 타면은 어, 굉장히 이 뭔가 어깨에 힘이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어, 센스가 아닌가 또 생각이 듭니다. 자, 위쪽부터 보시면 썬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열어보겠습니다. 자, 썬루프 이렇게 잘 열리고 있고, 지금 천장도 살짝 비치고 있지만 잘 보이려는지 모르겠는데 천장 상태 너무 좋습니다. 천장을 보셔야 이제 차량 컨디션을 많이 알 수 있는데 지금 천장 상태 너무 좋죠. 자, 그리고 아래 디스플레이 느낌은 어, 이게 오히려 이런 우드가 어, 브라운 시트라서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울려요, 더.
굉장히 세련되지 않았나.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썬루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었고요. 자, 네비게이션. 근데 외제차는 네비게이션 사실 활용을 잘 못해요. 내비 쓰실 거면 휴대폰 거치대에서 쓰시는 게 낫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오는 점. 양 열선 시트 밑에 보시면 이것도 뭔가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딱 봤을 때 버튼이 굉장히 많아 보이잖아요. 그쵸? 하지만 쓰는 건 별로 없다 사실상. 자, 앞에 보시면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 어, 버튼 시동, 그 나머지는 이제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게, 어, 간단한 디스플레이 조작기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블루투스 리모컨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정도, 그 정도, 그 정도 말고는 크게 없습니다 사실. 조수석 시트, 운전석 시트 너무 상태 좋습니다. 컨디션 너무 좋죠. 새 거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주름도 없고. 자, 뒷자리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뒷자리 시트 상태도 너무 좋지 않나? 네, 너무 좋습니다. 전혀 뭐 시트에 찢어짐이나 갈라짐 현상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음, 차량 외 내부도 완벽하네요, 지금 봤을 때. 자, 저희가 이렇게 내부까지 봤는데 외관 내부 다 완벽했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엔진룸 볼 건데 이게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싸움은 있어요. 모든 디젤 차량이 사운드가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엔진룸 먼저 컨디션 한번 보여주세요. 컨디션 먼지 하나 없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엔진 떨림도 굉장히 양호하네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엔진 에이에스엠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들어봤는데 지금 엔진 사운드는 아, 굉장히 뭐 일정한 박자의 사운드가 나기 때문에 전혀 문제점 같은 거는 안 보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뭐 이질감 나는 사운드도 없고 굉장히 양호하지 않나. 그리고 애초에 성능 기록부 저희 영상 맨 마지막에 또 띄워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아요. 올 양호 받은 차량입니다. 미세누유도 없고 불량도 한 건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믿고 어, 차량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차량 너무 좋은 차량 소개해드린 것 같아서 뿌듯하고 다음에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으면 영상에 좋아요, 그리고 저희 국카대표 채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